오른쪽 맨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더 좋은 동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첫 아동극장 복원 고 한형석 선생님이 살았던 생가를 중심으로 유튜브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올 하반기에 착공을 합니다. 이곳은 대한민국 부산 서구 부민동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부산 서구 부민동 부민산입니다. 여기 작은 체육관입니다. 체육 시설이 있는 데입니다. 그리고 왼쪽은 부민 이 편한 세상입니다. 저기 큰 건물이 보이지요? 저긴 경동리인 아파트입니다. 사실은 밑에서부터 찍어야 되는데 제가 산 위에서 아래를 내려가면서 유튜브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저도 이 근처에 살기 때문에 이쪽에는 그 전 근대사에 아주 중요한 유적이 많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청사도 있고 그곳에 부산지방법원이 있었던 자리이며 지금은 동아대학교 부민캠퍼스가 있었던 자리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건물은 경동리인 아파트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어린이 전용 극장이며 낮에는 전쟁, 고아나 신문팔이 아이들을 데려와 세계 명작 동화를 각색한 영화나 인형극을 보여주고 밤에는 야학을 열어 지금의 초등학교 같은 기초교육을 실시했던 아주 뜻깊은 곳입니다.
과거를 기억하지 않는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만주에서 해방 후에는 고향인 부산에서 독립운동가, 예술가, 교육자로 살다가 먼구름 선생의 정신은 현재뿐 아니라 후대에 더할 나위 없는 본보기입니다. 올해가 마침 한일 병탄 110년, 6.25 전쟁 70주년입니다. 오른쪽 맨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더 좋은 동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그분의 고 한형석 선생님이 사셨던 생가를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사실은 제가 유튜브를 요전에 먼저 찍었는데 잘 못 찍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찍는 것입니다. 오른쪽 맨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더 좋은 동영상을 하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목련꽃이 필 것입니다. 지금은 몽우리가 졌습니다. 이 위로 부민산 정상이 있습니다. 오늘은 2022년 2월 22일입니다. 저 멀리 봉래산도 보입니다. 남항대교가 있습니다. 저 멀리 송대 해수욕장도 보입니다. 벚꽃이 피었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 부민산에 왕벚꽃이 핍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산복도로를 걸어가는 것도 참 재밌습니다. 사는 모습도 보고 그렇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분들은 운전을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부산에 살지만 운전을 너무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이 높은 곳에 차를 세워놓는 거 보면 가끔씩 감탄을 합니다. 제가 하나씩 하나씩 걸어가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큰 건물은 동아대학교 부민 캠퍼스 본관입니다.
저 아래 기와집이 보입니다. 저기는 임시수도 기념관입니다. 그것은 나중에 한번 더 찍을 것입니다. 저 멀리 용두산 공원이 보입니다. 이것이 무슨 소리일까요? 오른쪽 맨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더 좋은 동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곳은 앞으로 자유아동극장 복원자리입니다. 저 밑에 보이는 곳이 고 한형석 선생님의 생가입니다. 오늘 하늘이 너무 맑습니다. 산복도로를 조용히 걸어가면서 사람 사는 모습을 보는 것도 하나의 구경거리입니다. 재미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어디든 사람 사는 것은 똑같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른쪽 맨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더 좋은 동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예전에 이 아파트에 제가 살았습니다. 조망권이 끝내줍니다.
먼구름 고 한형석 길이라고 도로명이 있습니다. 고 한형석 선생님의 생가입니다. 뒤늦게나마 이렇게 자유아동극장도 복원하고 잘 되었습니다. 이곳은 변전소입니다. 자유아동극장 색동야학원 예터입니다. 오른쪽 맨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더 좋은 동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